이미 시간이 꽤 지나긴 했지만 우리는 잊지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 그 사태가 터진 이후 우리의 그 코로나 그 시기 가운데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여러분 혹시 잊으셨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게 잊을 수가 없죠. 우리가 그 사태를 겪으면서 비록 많이 힘들고 또 어려운 시간이었지만 우리가 그 시간들을 통해서 많은 것을 또 깨닫고 또 배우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동안 교회당 건물을 우리가 성전이라고 부르면서 그곳에 가두어 두었던 참된 예배의 그 본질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팬데믹의 시간이 우리에게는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의 본질을 회복하고 참된 예배자로 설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긴 어둠의 터널 같았던 그 시간 가운데 여러분에게는 정말 그런 기회가 되었습니까? 지금 여러분은 예배의 본질을 회복하고 주님이 찾으시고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참된 예배로 여러분 드리고 계십니까? 그때 그 마음과 그 결단을 혹시 다 잊어버리신 건 아니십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진정한 예배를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의 예배자로 오늘 다시 좀 새롭게 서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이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과의 그 만남으로 시작된 이야기의 일부분입니다. 마을 공동체로부터 따돌림 당하며 살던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은 그날도 뜨거운 햇볕 때문에 아무도 우물을 찾지 않는 그런 정오 무렵 홀로 우물물을 길러 나왔다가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늘 공허함과 늘 목마름에 시달렸던 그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서 가슴에서 생수가 흘러나오는 그런 기쁨을 맛보았습니다. 그 여인은 대화를 통해서 이 예수라는 사람이, 이 예수님 뭔가 범상치 않은 사람 같다라는 사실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러나 그분을 메시아라고까지는 생각한 것 같지 않습니다.
계속되는 탐색의 과정에서 이 여인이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요한복음 4장 20절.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여기서 말하는 이 산은 요단강 서안 나블루스 지역에 있는 그리심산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차별을 받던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 그리심산에다가 성전을 세우고 그곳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유대 사람들은 그 성전을 절대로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전에서만 예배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지금 사마리아 사람들과 유대인들 사이에 이 첨예한 논쟁거리, 예배 처소가, 진정한 예배 처소가 어디냐? 그 예배 처소의 문제에 대하여 과연 이 뭔가 모르겠지만 범상치 않은 이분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 그것을 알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마리아 여인의 바른 예배 장소를 묻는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대답을 하십니다. 분명 여인은 예배 드리기에 합당한 장소가 어디입니까? 라는 질문을 했는데 그 질문에 예수님은 장소가 아닌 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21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참된 예배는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때가 중요하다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때라는 건 헬라어로 어떤 특정한 시간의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결정적 시간, 결정적인 시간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 결정적 시간이 찾아오면 그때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결정적 시간은 언제를 말하는 걸까? 22절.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자, 이 22절 말씀을 좀 우리가 잘 의미를 좀 해석해 봐야 하는데요. 이 22절 말씀에 의미한 바는 이런 겁니다. 구원자는 유대 땅에서 나올 것이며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시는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드러날 것인데, 그를 믿는 참된 믿음으로 드리는 그런 예배만이, 그 예배만이 하나님이 받으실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즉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과 그 안에서 드러나는 그 구원의 진리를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가지고 있지 않느냐 하는 것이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는 것인지 아니면 아는 것을 예배하는 것인지를 가르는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결정적 때는 언제입니까? 바로 구원자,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는 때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참 예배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이어지는 23절과 24절에서 참된 예배를 어떻게 드릴 수 있는 것인지를 언급하십니다. 23절, 24절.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자, 우선 23절에서 또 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 이렇게 말씀하죠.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는데 그때가 바로 이때, 즉 바로 지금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신다, 찾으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이 때를 두 가지 측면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이 말씀을 듣는 유일한 청중 누굽니까? 이 여인, 우물가에서 만난 이 여인은 아직은 십자가의 복음의 진리를 모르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예수님께서 설명해 주어도 그걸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녀가 질문한 의도와 수준에 맞춰서 아마도 대답해 주셨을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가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영과 진리로 예배 드려야 한다는 이 예수님의 말뜻을 우리는 좀 더 쉽게 단순하게 이 부분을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뭐냐? 당시 그들이 드리고 있었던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예배를 당장 중지해라. 그것을 중지하고 지금이라도 진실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뜻인 겁니다. 영으로, 즉 진실한 마음의 중심을 다 바쳐서 예배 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진리로, 즉 율법, 특별히 제사법을 제정하신 그 하나님의 그 의도와 목적을 너희들이 정확히 알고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법을 제정하신 이유가 뭡니까? 제물을 갖다가 그 제물을 잡고 그 제물을 태워서 드린다든가 그렇게 제사를 드리는 그 제사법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이유가 뭡니까? 제정하신 이유가 뭐예요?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그들을 살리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들을 용서하시기 위해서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제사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희생 제사를 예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때문에 그들은 자신들이 바친 제물이 피 흘리는 그 모습, 피 흘리면서 죽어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내 죄가 이렇게까지 중하구나. 죄가 얼마나 중한지를 알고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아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이 드리고 있는 예배는 이런 본질적인 정신은 다 빠지고 껍데기만, 형식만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진리, 즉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너희들이 분명하게 깨닫고 진실한 마음으로 예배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 그 후에 신자들에게는, 그것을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님의 이 말씀의 의미가 좀 더 확장되었습니다. 확장된다는 거예요. 자, 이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때에 대한 두 번째 측면인데요. 이 두 번째 측면은 사실은 첫 번째 측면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어떤 예배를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영과 진리로 예배함의 의미는 사실은 여러 가지 의미로 설명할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많은 학자들은 이 말씀을 여러 가지로 해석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참된 예배의 핵심이 어디에 달려 있느냐? 그것은 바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것을 깨달아 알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구원의 진리를 확실히 알아야, 깨달아 알아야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님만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그 안에 주어진 진리를 바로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성령님께서 주시는 진리의 영을 받아 예배할 때가 이제 도래했음을 지금 예수님께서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25절에 보면은 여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 주시리이다 라고 말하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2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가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성령의 역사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며 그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깨달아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 대한 진실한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바로 참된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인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하기 전까지는, 그 전까지는 아버지를 예배할 자격이 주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참된 예배를 드릴 영적인 상태에 이르지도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 제도를 주신 목적이 무엇이었을까요? 앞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잠깐 말씀드렸듯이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없는 악한 자신의 실체를 깨닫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즉 제물이 흘리는 그 피를 보면서 내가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저 제물을 대신 피 흘려 죽게 하셔서 나를 살리시는구나. 내가 죽어야 되는 것인데 라는 그 사실을 알게 깨달아 알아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가 살아있는 것이 제물이 흘린 피를 자신이 흘린 피로 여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에 의한 것임을 그것을 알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제사 안에 담겨진 예레미야 7장 9절 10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도둑질하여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그들은 제사 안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채 삶 가운데 순종에 동반되지 않는 그냥 껍데기 형식만 남아있는 그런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예배를 가증히 여기셨습니다. 구약시대의 제사 제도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바로 메시아, 즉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즉 제물이 피를 흘리는 그 피를 보면서 악한 자신의 실체를 깨닫는 것처럼 저 십자가에 달리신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흘리신 그 피를 보면서 자신의 그 악한 실체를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자신이 하나님께 얼마나 큰 은혜와 사랑을 받은 자인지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그런 그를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고 있을까요? 히브리서 10장 19절 또 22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예수님의 단번에 드리는 영원한 제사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에서 드린 단번에 드려진 영원한 제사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하여졌으며 우리를 영원히 온전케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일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면 우리는 절대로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없다는 거예요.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이러한 확신이 없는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신분에 대해서 불확실한 사람은 설사 예배하고자 하는 어떤 선한 의도, 좋은 의도가 있을지라도 예배를 드리기에 합당한 상태에 있지 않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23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자, 하나님은 어떤 예배자를 찾으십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들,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들, 즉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예배를 찾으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시는 이 말씀이 그래서 자신이 바로 그 일을 위해서 온 메시아라는 것이고, 이제 영과 진리로 참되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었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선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깨닫게 된 것이 있습니다. 깨닫게 되는 것이 있어요. 뭐냐? 참된 예배는 우선 어디에서 예배하느냐에 달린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좋은, 화려한, 예쁜 그런 예배당 안에서 예배 드리느냐, 얼마나 많은 회중들과 함께 예배 드리느냐, 얼마나 좋은 악기들과 얼마나 훌륭한 그런 찬양대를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느냐, 어느 목사의 설교를 들으면서 예배 드리느냐 하는 것들은 참된 예배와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특정한 장소, 공간이나 어떤 시설 자체를 신성시하거나 우상화하는 것도 예배의 본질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또한 예배는 여러분 이게 더 중요한데요. 이 첫 번째 방금 말씀드린 것도 참 중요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예배는 또한 나를 만족시키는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감정을, 내 기분을 만족시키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 어떤 은혜가, 그 어떤 복이, 평안과 회복과 치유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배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 또한 마찬가지로 모두 비본질적인 것들입니다. 그것은 참된 예배를 드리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그냥 은혜로 주시는 선물인 것이지 그 자체가 예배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건 참된 예배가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설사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주시지 않아도, 하나님이 설사 저에게 은혜를 베푸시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오직 주님 한 분만을 원합니다. 이것이 예배의 바른 자세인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자신의 아들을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에게 영원한 복된 삶을 허락하신 그 은혜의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날마다 반복적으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없다면 매 주일 드려지는 그 의식적인 예배는 무의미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이 주일에 이 모여서 함께 드리고 있는 이 예배는 우리의 예배적 삶이 농축되어서 가장 아름답게 꽃피는 순간이 되어야 합니다. 자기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정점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우리는 다른 말로 하면 예배 드리는 사람, 즉 예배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예배는 우리 믿는 자들의 너무너무나 중요한 본질이자 핵심이죠.
예배하다의 뜻은 이런 뜻이 있습니다. 손에 입을 맞추다, 무릎을 꿇고 이마를 땅에 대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만났을 때 사람이 보이는 반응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 매일 예수님을 대면하는 예수님과 온전히 연합된 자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이 찾으시는 일이 무엇인가, 그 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니까 그분을 원하고 그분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경배하고 그분의 임재를 갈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본질이 빠진 예배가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 자만이 하나님이 받으시고 찾으시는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심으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온전히 연합된 사람은 그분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고 그 어떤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을 믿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우연히 보게 된 쇼츠입니다. 짧은데요. 짧은 쇼츠인데, 영상인데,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바른 예배에 대한 본질을 너무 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너무 잘 얘기해주고 있어서 너무 개인적으로는 공감이 가는 영상이어서 여러분과 오늘 공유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먼저 함께 보겠습니다. 교회는 영적인 병원이 아니다 라는 말이 제 개인적으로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인가 받기 위해서 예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 예배하는 현장에서조차 자기를 위한 자기 중심적으로 예배하는 옛 사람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 예배할 때 그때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너무 잘 아시거든요. 뭐가 필요한지. 내가 알고 있는 것보다 우리 각 사람을 더 잘 이해하시고 알고 계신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 예배할 때 하나님이 그 필요를 알고 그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마음이 무너질 때, 때로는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 우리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나의 마음 상태가 도저히 예배드리기 어렵다. 그리고 때로는 그렇게 말하면서 예배에 참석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참된 예배자는 오히려 그 상한 마음으로, 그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그렇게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 저는 주님 아니면 안 됩니다. 주님이 필요합니다. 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된 예배자의 고백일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좀 충격적인 얘기일 수도 있지만 오늘 우리는 교회에는 나오지만 예배자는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지금 이 예배가, 우리는 예배를 드린다고 말은 하지만 예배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배를 한번 점검해 보길 원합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드리는 예배는 성령의 역사 안에 있는가? 내가 드리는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 있는가? 서 있는가? 나의 삶은 계속해서 예배로 이어지고 있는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예배가 주일 한 시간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 그 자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